연결. 아, today is outside little raining. 아, 지금도 약간 비가 내리고 있네요. 자, 즐거운 휴일입니다. 우리 동문 여러분, 제가 이거 오늘은 자, 이거 핸드폰과 그 다음에 이거 유튜브로 동시에 이원 촬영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이게 잘 될지 안 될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처음 시도하는 거라서. 우선 자, 여기 제가 화면에 보이시는 험프리 힐즈, 제가 사무실에 있는 단지입니다. 이렇게 쾌적한 단지입니다. 화면에 보이네요. K6 리얼티, 자, 우리 사무소입니다. 리얼티 우리 사무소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무소에 이제 단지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지하 1층, 지상 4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 뜰이 있죠. 오늘은 휴일이라 조용합니다. 제 사무소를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 사무소는 이렇게 꾸며져 있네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한지 이제 한 보름 됐네요. 아직까지 저도 막 배우고 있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이게 안 해본 거라서. 그래서 하고 있고요. 동시에 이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 혼자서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이런 책을 엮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6권의 책을 썼는데 그걸 총망라해서 약 700페이지 정도입니다. 여기에 부동산 중개업은 정답이 없다. 그러나 방법은 있더라. 제가 겪어온 것을 35년의 경험담을, 경험치를 다 담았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다른 책에서는 전혀 볼 수 없는 제가 몇 가지를 첨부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시대잖아요. 유튜브 드론을 한 10페이지 정도 넣고요. 제가 하고 있는 그대로. 두 번째는 이제 제가 동방대학교 풍수지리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벌써 2년째네요. 거기에 우리 부동산 중개업과 풍수지를 접목시키다. 즉 토지, 공장, 물류창고, 큰 건물 등 제가 풍수 교수님을 직접 모십니다. 그래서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우리가 컨설팅 하는데 사실은 우리 중개업법 51조, 시행령 28조, 시행규칙 24조 안에 컨설팅이라는 말이 한마디도 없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실제 하고 있다 이거지. 그래서 토지 등 제가 이제 통매매, 단독주택, 뭐, 그 다음에 공장, 토지, 그 다음에 물류창고, 또 전원주택, 이런 것을 제 책으로 만듭니다. 컨설팅 용역 보고서를요. 그런 것을 제가 담아서 한 50페이지 정도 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곳에 렌탈 하우스를 하다 보니까, 자, rental house housing에 험프리 힐스 K6 하우징에 등록하는 절차, 등록이 돼야 영어계약서를 쓸 수 있습니까? 그런 절차. 그 다음에 어떻게 운영할까? 영어계약서 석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도 뭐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계약서 작성, 요런 부분을 넣어서 한 700페이지를 이렇게 원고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내년쯤 나올 건데 기대해도 좋습니다. 기대해서 좋고요. 다음 장 한번 넘겨볼까요? 자, 제가 이렇게 해서 부동산 TV를 이렇게 만들어서 지금 한 열 몇 편 올라갔는데 아직까지는 미흡합니다만 계속 제가 물건을 올릴 계획으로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고 좋아요 누르시면 저도 도움이 되겠죠. 그 다음에 자, 이것은 여기에 팽성에 있는, 평택의 팽성에 있는 험프리 힐즈 단지 K6 495만 평, 이제 동두천, 의정부, 그다음에 용산에 있는 군인들 전부 1위 합치잖아요. 이 기존 인원이 약 한 5만 6천 명이라고 합니다. 그 군속이 또 한 3천만 명 되고요. 3천 명 정도 되고요. 그래서 제 사무소가 여기 안전게이트가 있고 또 동창게이트가 있는데 CPX 게이트와 함정게이트 요 사이에 있습니다. 요 사이에 오시면은 제 사무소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제 사무소 안 이렇게 내용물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험프리 힐스의 하우징에 이제 등록 서류가 한 열 몇 가지 들어갔는데 등록에 제가 승인을 받았어요. 그래서 영어계약서를 지금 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주 가물가물하고 영어계약서 전문에게 이게 맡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맡기고 일을 하고 있고요. 자, 영어계약서 이렇게 보이네요. 이렇게 석장으로 되어 있는데 정말 힘들더라고요. 이렇게 계약서를 써가지고 하우징에 이렇게 검토를 하면은 이게 스탬프가 찍힙니다. 그러면 이제 돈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제 이런 영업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평택을 한번 살펴보니까 평택 면적이 4개 읍, 5개 면, 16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약 1억 3,880만 평. 인구는 지금 57만이 넘어갔다 그럽니다. 100만 인구를 바라보고 있다 그래요. 자, 미 군속이 약 한 5만, 미군이 한 5만 6천 명 지금 계속 오고 있죠. 한 4만 몇 명 정도 왔다 그래요. 지금도 계속 오고 있죠. 그래서 그 군속과 그 간부들, 또 이제 미군 군속, 정보요원, 또 이제 기술자 이런 분들은 이제 한 3천 명, 4천 명 된다 그럽니다. 여기는 각종 각 나라 뭐 독일도 있고 뭐 프랑스도 있고 그다음에 뭐 미국도 있고 그다음에 뭐 콩고도 있고 시리아도 있고 뭐 필리핀도 있고 막 이렇게 막 많은 각국의 우리 군인 군속이 여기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 팽성읍에 이제 주로 앉아 있는 팽성읍에 이제 미군 부대가 있으니까요. 여기에 인원이 약 팽성읍에 약 4,300명 된다 그래요. 아니 4,300만 평. 거기에다가 인구가 약 한 27,000명 됐는데요. 이거 미군들하고 합치면 한 30 몇만 명 되겠죠. 그 K6에 이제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이게 이제, 렌탈 하우스가 이게 중구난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비상시는 군인은 7분에서 10분 이내에 들어가야 되고요. 군속은 30분 이내. 그래서 이제 이걸 계획도시로 만든다 그럽니다. 그래서 계획도시가 어디냐면은 바로 팽성 국제신도시 아메리칸 타운이라고 이름 붙여 있는데 바로 제 사무실 앞이에요. 제 사무실 앞에. 그래서 올 연말이나 아니면은 내년 1월에 발표가 난다 그럽니다. 계획도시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추진위원회도 가보고 이렇습니다. 저희 단지는 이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보니까 계획이 이렇게 돼서 구상안이 이게 이제 7년 전에 시작했는데 자꾸 정권이 바뀌고 또 시장도 바뀌고. 근데 이번에 이제 7년 만에 드디어 빛을 보게 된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주택단지가 건설이 되고요. 상업지, 준주거지. 왜? 안성게이트인, 안전게이트라고 있습니다. 거기는 구시가지가 돼가지고 땅이 뭐 2천만 원, 3천만 원 하니까 개발을 못해요. 근데 여기는 이제 간부율이 적은 이제 농지를 이제 이렇게 이제 상업지도 넣고, 그 다음에 주거지도 넣고 공원도 넣고 이렇게 개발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에 24만 7천 평을 먼저 개발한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 단지 바로 앞에, 이 단지가 있는데 바로 앞에 여기에 저희 지금 현재 가리키는 여기가 바로 저희 사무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지가 이렇게 개발되고 이렇게 조감도가 나왔네요. 이렇게 개발됩니다. 그래서 이 조감도가 나오고 이렇게 개발되는데 여기에 저희 사무소가 어디쯤 있냐면 요 정도 있습니다. 요 정도 여기. 그래서 이게 공원화 시키면서 이렇게 단지 개발하면 되게 좋겠죠. 그래서 제가 여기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아메리칸 타운 발표가 내년 1월 정도 된다 그래요. 그래서 이게 발표가 되면은 가장 유망하게 혜택을 받을 단지가 바로 이 지역입니다. 여기는 좀 미분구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동문 여러분, 자, 오늘 즐거운 휴일 되나요? 이제 휴가도 막 빠지고 다 지나니까 이제 휴가 잘 보내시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힘차게 전진해야 되겠죠. 자, 동문 여러분, 자, 충성! Have you nice day. 김종언이었습니다.